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불후의 명곡 특집 현장, 박서진이 호화 리무진에서 내려 레드카펫에 입장했다. 박서진은 고급 의복과 멋진 외모로 기자와 팬들을 사로잡았다. 이번 출연에 돈 얼마나 벌었나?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KBS가 불후의 명곡을 위한 음악 특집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박서진의 모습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MC 신동엽과 함께 고급스럽고 고급스러운 블랙 리무진에서 내렸습니다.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 차량은 KBS에서 프로그램 멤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차량입니다. 블랙 수트를 입고 레드카펫을 밟고 있는 박서진의 해맑은 미소는 많은 팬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박서진의 팬 1000여 명이 참석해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티켓을 사지 못하고 박서진을 보기 위해 문 밖에 서 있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박서진은 차에서 내리자 팬들의 환호성이 점점 더 커질 때 매우 기뻤습니다. 박서진은 경력이 무르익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준비를 마치고 무대에 오른 박서진은 관객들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박서진과 MC 신동엽이 함께 역대 최대 규모의 음악 행사의 개막을 알렸습니다. 박서진이 프로그램명을 부르던 순간은 불꽃놀이가 펼쳐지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운이 좋게도 행사에 참석할 수 있는 티켓을 구매했을 때 매우 기뻐했습니다. 불후의 명곡이 이런 큰 음악 행사를 개최한 것은 처음인 만큼 시청자들의 큰 호응을 얻은 것은 당연합니다. 업계 관계자는 박서진의 이번 행사 출연료도 어마어마하다고 전했습니다. 박서진은 다른 예능에 비해 출연료를 두세 배 정도 받았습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